자, 이번 제압전 보스 가볍게 설명을 좀 하고 쓸만한 파티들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일단 첫 번째 방은 침례자 나오고, 두 번째 방은 명룡, 세 번째 방은 역장 발생장치 나옵니다. 침례자는 여러분들 아는 수메르 필드 보스고, 명룡은 나타 지방전설, 역장 발생장치는 낙공 찍는 필드 보스죠. 일단 첫 번째로 침례자. 침례자는 나올 때 이렇게 원소를 3개 가지고 있습니다. 불, 물, 얼음, 번개 이렇게 4개 중에 3개가 랜덤으로 나오는데, 이번 제압전은 불, 물, 번개 요 세 가지 원소가 고정이에요.
내가 그대의 죄를
이제 침례자가 이렇게 등장을 하면 이렇게 비석 기믹을 만드는데, 극한 밑에 난이도에는 이 기믹이 똑같이 나와요. 극한 이상부터는 이 기믹이 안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얘가 이 기믹이 끝나면 이렇게 쉴드를 만들어요. 이 쉴드를 원소에 맞게 바로바로 지워줘야 돼요. 원소 반응 터트려서. 번개 원소는 풀이랑 얼음이 잘 까겠죠. 그래서 풀 캐릭이랑 얼음 캐릭터 들고 가서 열심히 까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번개 깠으니까 잠깐 기절돼 있다가 다음 원소가 또 나옵니다. 이제 불이니까 물로 까는 게 좋겠죠. 물 원소로 때려서 열심히 까요. 그럼 이제 마지막 물 다시 나오겠죠. 물은 풀이 잘 밀죠. 그러면 이제 얘가 한 15초 정도 그로기가 걸려요. 이렇게 3개의 쉴드를 다 까면 한 사이클 돌릴 시간 정도가 딱 나와요. 몬스터는 이게 끝입니다. 기믹은 되게 간단하죠. 그냥 요거 계속 반복이에요. 이 쉴드가 나오는 순서가 지금 필드에서는 랜덤인데 제압전은 랜덤도 아닙니다. 그냥 고정이에요. 번개, 불, 물, 번개, 불, 물 그냥 이게 계속 반복으로 고정돼서 나옵니다. 필드랑 지맥 제압전의 차이가 하나 있는데, 필드는 쉴드를 까도 그냥 눕기만 하잖아요. 근데 지맥 제압전에서는 이 쉴드를 까면 쉴드 상태에서 데미지를 넣은 50%가 기믹 딜이 들어가요. 때리는 거는 총 몇 번 때려야 되냐면, 지금 필드에서는 하나, 둘, 셋 하면 까지잖아요. 지맥 제압전 기준으로는 번개 원소는 12대, 불원소랑 물원소는 18대를 때려야 돼요. 원소 반응으로. 쉴드가 나왔을 때 어떤 원소로 때리는 게 좋냐? 일단 첫 번째 번개 쉴드 나오죠. 원소 반응을 총 12번을 일으켜야 되는데, 번개랑 풀은 반응할 때 1대1로 반응해서 풀 원소 부착을 총 12번 하면 돼요. 과부하도 똑같아요. 번개랑 불이랑 1대1로 만나기 때문에 불로 12대 때리면 되고, 초전도도 똑같습니다. 12대. 근데 이제 바위, 바람, 요거는 결정화랑 확산이잖아요. 결정화랑 확산은 2배가 필요해요. 그래서 요걸로 밀려고 하면 24대를 때려야 됩니다. 그리고 요거를 감전으로 깨려고 한다. 감전은 게이지가 더 낮기 때문에 좀 많이 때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사실상 번개를 물로 지우는 건 어렵다고 보시면 되고, 풀, 불, 얼음 요거 3개 중에 하나로 깨면 돼요. 불원소는 총 18대를 때려야 되는데, 물원소가 불원소보다 강한 원소잖아요. 물원소로 불원소를 때리면 18번이 아니라 9번만 때리면 됩니다. 번개 불 1대1이니까 번개로 때리려면 18번 때려야 되고, 연소는 감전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아무튼 연소로 깔려면 오래 걸린다. 그리고 바위, 바람, 얼음 이것도 똑같이 배율이 낮으니까 총 36대 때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불 쉴드 만들면 이거 선택지가 없어요. 그냥 무조건 물로 까는 게 좋다는 거예요. 물 쉴드도 똑같이 18번 때려야 되는데, 물은 풀한테 약합니다. 풀원소로 때리면 물이 금방 지워져요. 풀로 9번만 때리시면 되고, 빙결은 똑같이 1대1이니까 얼음으로 하면 18번 때려야 되고, 불, 바람, 바위 이것도 뭐 똑같이 36타 쳐야 됩니다. 결론적으로 봤을 때 번개를 밀기 좋은 원소가 풀, 불, 얼음이고 불원소 밀기 좋은 원소가 물원소고 물원소 밀기 좋은 원소가 풀원소죠. 그래서 파티를 어떻게 짜는 게 좋냐면 풀 캐릭 들어가고 물 캐릭 들어가고 마지막 자리에 얼음 캐릭 넣을 수 있으면 얼음 캐릭 들어가고. 두 번째 보스는 명룡입니다. 명룡 나타 지방전설인데 얘는 계속 이렇게 하늘로 올라가요. 전투 중간에 계속 하늘로 올라가서 가까이서 때리는 캐릭터들이 시너지가 안 좋습니다. 지금은 공중에 올라갔다가 금방 내려오는데 제압전에서는 얘가 하루 종일 하늘에 올라가 있어요. 안돼, 버텨 베넷, 버텨.
절체절명의 반격? 그건 내 전문이지.
아씨, 이걸 못 버티네.
내게 맡겨.
저 기믹을 빨리 못 가면 이렇게 지맥제압전에서는 즉사예요. 저 패턴이 나오면 빨리 깨야 됩니다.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면 이렇게 얼음 쉴드를 만듭니다. 근데 요거를 불 서브딜 같은 걸로 이렇게 계속 융해를 넣어서 쉴드를 까주면 얘가 격추가 돼요. 그리고 지금 82만 정도 데미지 들어가는 거 보셨죠? 기믹 데미지가 들어가면서 얘가 바닥으로 떨어지고 스턴이 걸립니다. 얘를 쉽게 잡으려면 이런 캐릭터들이 있는 게 좋겠죠. 두린 마비카는 그냥 가만히 있어도 알아서 위에다가 불공격을 해주는 애들이니까 이런 애들을 넣어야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이게 접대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요이미야가 좋긴 하겠죠? 절망까지는 모르겠지만 극한 깬다고 하면 요미맘들이 드디어 지맥제압전에 요미를 쓸 수 있는 그런 각이 나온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중요한 게 있는데 얘가 패턴 중에 얼음 쉴드 만들면 회전 회오리 같은 게 나오잖아요. 근데 벤티로 궁을 쓰면 이 회오리 경로가 바뀝니다. 회오리가 벤티 궁의 못머리가 돼서 얘 있는 쪽으로 날아가요. 근데 이 몬스터가 저 회오리를 본인이 맞으면 이 쉴드가 까입니다. 두린이나 마비카 이런 서브 딜러들을 접대하기도 하는데 동시에 벤티를 접대하는 몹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벤티, 두린 요 파티 쓰란 얘기예요. 편하게 잡고 싶으면. 요 명룡 기믹만 이해를 하시면 얘를 격추시키고 난 다음에 그냥 딜찍누 해버려도 될 것 같긴 해요. 왜냐면 이 몬스터가 체력이 별로 안 많습니다. 내성각만 제대로 넣을 수 있는 파티면 크게 문제가 없어요. 전체 내성 70%에 얼음은 110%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스커크 같은 걸로 날먹하지 말란 거예요, 이거. 얘가 얼음 원소 내성이 왜 110%냐면 빈결 내성이 있긴 하지만 빈결이 걸리긴 걸려요. 지금 보면 계속 때리면 빈결이 걸리긴 하죠. 내성이 너무 높다 보니까 스커크 명전, 저처럼 이제 명전이신 분들은 딜이 좀 빡셀 건데 돌파가 돼 있다 이런 분들은 스커크 파티로 밀 수는 있을 것 같아요. 클레 알베도 파티는 여기 왜 있는 거냐면 벤티가 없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다음 버전 콜롬비나 때문에 두린도 안 뽑고 넘길 거다 이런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지금 보면 위에서 쉴드 만들죠. 이거 타고 올라가요. 이거 타고 올라가면 여기서 때릴 수가 있습니다.
전부 터뜨릴 거야.
이거 딱 이렇게 때릴 수 있게 거리를 만들어놨어요. 높이를. 그래서 벤티랑 이런 거 없는 분들은 이 구조물 있는 캐릭터들 있죠. 이걸 타고 올라가서 여기서 패버리면 됩니다. 그래서 극한 정도까지는 요런 tactic으로 잡아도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것 같고 절망은 이렇게 하면 딜이 좀 빡세겠죠. 아무튼 그래서 이런 식으로 파티를 짤 수 있다는 거. 이게 제가 클레 알베도로 설정을 해놓은 이유가 뭐냐면 얘네 둘이 들어있으면 마도 버프가 켜지잖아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제가 이렇게 파티를 얘기를 해드리는 거고 이거 없는 사람들은 그냥 이 자리에 종려 쓰면 됩니다. 요 파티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바위행자? 바위행자 한번 테스트 해볼까? 바행자?
때려진다. 아, 바위행자로도 된다. 바위행자로도 가능은 하네요. 종려도 없는 사람들은 바위행자라도 쓸 수는 있겠다. 키니치 로프. 키니치 로프도 걸리긴 걸리네요. 이거 키니치로도 잘하면 잡을 수 있겠다. 딜 나오는 사람들은. 진배 썬파이어 조합 한번 테스트 해볼까?
총 공격을 바람아, 대답해줘.
아, 썬파이어 닿긴 한다. 이거 썬파이어 조합으로 해도 닿긴 닿네요. 이걸로 떨어뜨릴 수 있긴 하겠다. 이거 떨어질 때 진으로 캐치할 수 있는지 한번 해볼까?
내가 모두 다음의 이름을
여기에서 궁 쓰고 떨어질 때 뭐야? 캐치 된다. 뭐야? 날리기도 되는데? 이거 되나? 여기서 된다고 제압전에서 된다는 보장은 없어요. 테스트 해보고 다시 얘기를 해드릴게요. 이건 일단 근데 여기서는 되네요. 근데 여기서 되면 제압전도 될 것 같긴 한데 이러면 진짜 암주위에서 날리면 진으로 그냥 깨는 거 아니야? 또 너냐 진. 아니 뭐야, 심지어 성류물도 하나 빠져있네. 아니 청록도 아니잖아. 청록도 아닌데 진은 그런 거 신경 쓰지 않는다. 근데 이건 안 돼요. 이건 제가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시그인 물방울로 가두는 건 안 돼요. 다른 내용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진으로 만약에 낙댐 넣을 수 있으면 이번 방은 진짜 또 고민할 게 없는데? 그냥 종려, 진, 클레 이렇게 3명 있으면 진짜 그냥 폭탄 테러로 죽일 수 있겠는데? 역장은 필드에 있는 거랑 그냥 완전히 똑같습니다. 제압전 들어가도 똑같아요. 이렇게 역장 만드는데 역장 만들면 그냥 이렇게 낙공 찍으면 됩니다. 파티 잘 짜가지고 낙공 파티 만들어서 이렇게 찍으면 돼요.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보스가 너무 쉽다 보니까 빡세게 딜이 필요하게 만들어버렸어요. 제압전 기준으로 체력이 2300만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오히려 반대로 저 3번 방이 좀 어렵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 게 바레사를 안 쓰면 딜이 좀 모자랄 수가 있어요.
이 녀석 코어 부술 수 있는데 제압전에서 그거 부수면 뭐 좋은 거 있나요?
그걸 알고 있는 당신 고인물. 안타깝게도 극한 이상부터는 코어가 강력해져서 푸니오시아 기믹으로 때려도 코어가 안 부셔집니다. 쌀먹 밴. 대신에 이제 체력이 너무 높으니까 공buff를 주거든요. 일정 높이 이상 점프가 되면 1.5초 동안 공격력 600% 버프가 들어가요. 그래서 바레사 아니어도 다른 캐릭터들도 가능성은 있어요. 다이루크 세팅 진짜 대충 돼 있는데 다시 한배 파티로 낙공 찍으면 막 낙공 딜 40만에서 60만 막 이렇게 떠요. 장인분들은 이런 파티 돌리려면 돌릴 수는 있을 것 같지만 바레사랑 다른 파티 돌렸을 때 데미지가 그냥 딱 봐도 차이가 좀 나요. 나비아도 낙공 좋은 캐릭인데 나비아 되냐 안 되냐 이거 많이 물어봤었는데 나비아 딜이 안 나와요. 이 보스 자체가 바위 내성이 70%예요. 나머지 내성은 다 10%인데 바위 내성이 70%라 그래서 나비아로 푸한배 파티 낙공 찍으려고 하면 딜이 안 나와요. 낙공을 안 찍으면 얘가 기믹이 있어요. 낙공을 안 찍고 그냥 딜을 하면 스택이 쌓입니다. 스택이 쌓여서 요 점프 능력 향상되면 얘가 이런 패턴이 나오거든요. 요거 바닥에 충격파 쏘는 거. 이게 원래는 이렇게 한 번 한 번 한 번 이렇게 쏘잖아요. 근데 이게 스택이 쌓이면 갑자기 막 쾅쾅쾅쾅쾅 이렇게 쏴요. 단순한 힐러 한 명으로 버티기가 어려워져. 근데 그걸 이제 낙공을 찍으면 그 스택이 안 쌓이게 막을 수가 있어요. 강제로 그러니까 낙공으로 딜을 해야 돼요. 어떻게든 낙공 찍으라고 일부러 그렇게 만들어놨어요.
뭐 극한 밑으로는 요런 파티 돌릴 수 있겠지만 아무튼 절망 가면 바레사 파티로 돌리는 게 좋을 거고, 아무튼 일단 명전 기준에서는 요런 파티들 사용할 수 있다. 그래서 2번 방이랑 3번 방은 제가 보기에는 그냥 할만하거든요. 벤티 파티랑 바레사 파티 이런 거 완성만 되면 생각보다 할만할 거예요. 제 생각에는 1번 방이 좀 많이 어려워요. 1번 방이 뭔가 잘 안 밀리는 느낌이야. 얘가 약간 그 밸런스 잡은 몬스터 같은 느낌? 그쵸, 이게 랜덤이 아닌 게 진짜 그나마 다행인 거지. 이거 만약에 랜덤이었으면 여기서 다 죽어나갔을 것 같은데? 극한까지는 그래도 파티 많이 나올 것 같긴 하다. 스커크가 명전은 힘들거든요? 제가 여기다가 적어놓긴 했는데 명전 기준에서 절망은 확실히 좀 힘들어요. 근데 스커크 돌파하신 분들 많으니까 돌파돼 있는 스커크들은 좀 깨겠죠? 2번도 벤티 없으면서 다른 딜러 저돌파 좀 힘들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이게 되면 얘기가 다르지. 요 tactic이 또 된다. 그러면 이제 2번 방은 아무나 깰 수 있는, 요거 되냐 안 되냐가 좀 관건일 것 같긴 하네요. 느비에트로도 잡을 수는 있어요. 절망은 모르겠고. 3번 방 낙공캐 없으면 추천할 만한 파티요? 근데 아직은 모르겠어요. 이거 사실 낙공으로 안 하면 너무 힘들어져요. 그러니까 이게 꼭 한운이 있어야 된다 이런 느낌은 아닌데 극한 언더로 깨고 싶으시면 한운 없어도 되긴 될 거예요. 왜냐면 이 몬스터 자체가 자동으로 낙공을 찍을 수 있게 기믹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한운 없어도 이런 거 쓰면 되겠죠 그냥. 가명, 시틀라리, 베넷 뭐 이런 식으로. 애매하게 어려워 보임. 그럴 수 있어요. <laughs> 맞아. 좀 뭔가 완벽한 조합이 완성이 안 되면 애매하게 어려울 수 있어. 그러니까 막 엄청 쉽다 이것도 아니고 쉽긴 한데 좀 애매하게 쉬운 느낌? 이거 이외에도 파티가 더 나올 거예요. 라이브 서버 들어가면 더 나올 텐데 일단 기본적으로 그냥 이런 식으로 굴러갈 거다라고 생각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뭔가 앞으로도 제가 지맥제압전 미리 가이드를 할 때 이런 느낌일 것 같은데 계속 라이브 서버 들어가면 새로운 tactic들이 계속 개발이 되니까, 그래서 일단 1차적으로 이렇게 가볍게 보스랑 기본적으로 좋은 파티들 정리를 한번 하고 라이브 서버에서 제가 클리어도 하고 좀 뛰어본 다음에 두 번째 리뷰를 또 하는 식으로 제압전은 앞으로 그렇게 진행을 해보겠습니다.